자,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어, 고전게임 좋아하는 팔십육 년생 아재 유튜버 이즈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또 창세기전 아수라 프로젝트에 새로운 정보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조금씩 풀 예정인가 본데 어, 한 번에 묶어서 좀 쭉 보여드리고 정보를 분석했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발매 임박해서 하나씩 살짝살짝씩 풀고 있는, 예, 그런 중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에 두 개씩 깔짝깔짝 나오더라고요. 자, 오늘은 초필살기 편입니다. 예, 게임 알아보기 초필살기 편. 조금 보는 맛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같이 영상부터 봐본 다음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세기전 아수라 프로젝트 초필살기 편.
한 놈도 놓치지 않겠다. 각오해라.
요게 이제 블리자드 스탐인데 어...
블리자드
피부에서 나오던 것보다 좀 더 디테일하네.
끝내주겠다. 명왕! 벌판을 낼 때가 왔군. 오아참! 마지막이다. 화염인!
오, 아, 알시온, 오케이. 어? 뭔가 콘솔판보다 이쪽이 연출이 괜찮은데? <laughs> 뭐지? 반대여야 되지 않아? 어, 자, 생각보다 좀 의외의 퀄리티입니다. 끝났죠? 어. 생각보다 콘솔판보다 연출 구도는 나쁘지 않아요. 콘솔은 솔직히 좀 아쉬웠거든요. 근데 블리자드 스탐도 그렇고 뭔가 그냥 서로 다르네요. 예.
각오해라.
그냥 콘솔 쪽의 연출과 뭔가 퀄리티 자체가 좀 다른데요.
블리자드
끝내주겠다.
알시온이 듀렌달 들고 쓰는 필살기였죠, 아마도 이거. 전 처음에 왜 헷갈렸냐면 그 나이커스랑 살짝 약간 뭔가 도끼 느낌도 나서, 근데 잘 보니까 칼이 맞더라고요.
벌판을 낼 때가 왔군. 오아참!
랜담,
마지막이다.
아리아나.
화염인!
아리아나 잘 쓰면 좋긴 했는데 잘 쓰기가 좀 힘들었지. 어, 요 연출. 이게 아무래도 모바일이란 특성의 차이 같은데요. 모바일 같은 경우는 그 주위에 몹이 얼마나 있든 뭐 상황에 상관없이 그냥 컷신을 띄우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더 공들여서 좀 그럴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콘솔 같은 경우는 그 스킬을 씀으로 인해서 주변에 있는 몹들 배치가 그대로 있으면서 피격까지 받는, 어, 그런 연출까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어쨌든 어, 계속해서 이어서 얘기를 하자면은 이게 모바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더 디테일하게 만든 것 같아요. 일단 뭐 이게 인게임에서는 정말 실망스러울 수도 있다, 그럴지도 몰라서 이미 뭐 다 나온 상태라서 이대로 갈 거긴 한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일격에 끝내주겠다.
블리자드 스톰, 천지파열무, 어, 그렇게 두 개가 저는 상당히 콘솔과 비교했을 때 괜찮다고 봅니다. 이렇게 스킬들 보면은 다 상대 없이 그냥 컷신만 띄울 수 있는 그런 구도로 돼 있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건데, 어, 연출은 이쪽이 낫다. 어. 인게임을 봐봐야겠지만 연출은 이쪽이 나은 것 같고, 자, 다음은 게임 알아보기 캐릭터와 콘텐츠 편입니다.
난 보다 원대한 계획을 갖고 있. 난 보다 원대한 계획을 갖고 있다.
뭔가 베라딘이 못났는데? 좀 더 이목구비가 뚜렷했으면 좋겠는데. 이올린이랑 칼스가 같이 있는 스테이지가 있던가? 아, 이거 맞다. 모바일이지 참. 어. 콘솔 아니지? <laughs> 맞아요, 맞아요. 뽑아서 같이 쓰면 되는 거지. 요건 뭐 아론다이트? 흠.
힘은 힘 앞에 굴복하지.
이름이 살짝 가려졌네. 듀란?
승리는 우리 것이다.
누구지? 안경년대. 아, 사이렌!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안경을 씌워놨네? 혼란. 그러고 보니까 창투가 의외로 막 화상, 혼란 그런 상태 이상들이 다 잘 돼 있었지.
자, 요렇게 돼서 이제 창세기전 모바일의 어, 캐릭터와 콘텐츠 편을 한번 봐봤는데, 어, 뭔가 지역, 캐릭터, 레이드, 피라미드, 어, 피라미드, 또 뭐 있었죠? 용자의 무덤, 그리고 격투장, 이렇게죠. 혹시 놓친 거 없나요? 놓친 거. 어, 일단은 초기 컨텐츠는 요렇게 한 것 같고요. 음, 아무래도 턴제 에스알피지의 형태를 띠는 요런 느낌의 모바일 게임이기 때문에 다 좀 보기엔 비슷해 보이죠. 어, 이 컨텐츠들마다 뭐 스테이지를 그냥 단순히 스토리 진행하면서 미는 것도 있고, 뭐 보스를 레이드해서 잡는 것도 있을 테고, 나중엔 뭐 월드 레이드, 뭐 월드 보스 막 그런 게 나올 수도 있고, 뭐 협력전 그런 것도 있을 테고, 일단 초기 컨텐츠 상태는 지금 이 상태인가 봅니다. 근데 지역과 스테이지 어떻게 다르게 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지역에선 재화를 모을 수 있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하겠죠? 그리고 피라미드와 용자의 무덤, 음, 피라미드는 기존에 그 막, 예, 맞아, 태양의 신전 막 그런 태양의 돌구하던 막 그런 데라든가 그런 장소들을 뭐 탐험해서 보상을 얻자, 약간 그런 개념인 것 같고요, 느낌이. 그리고 용자의 무덤은 역시나 여기도 아마 약간 탑게임의 무한의 탑 같은 그런 느낌이 될 것 같습니다. 뭐 탑을 오르면서 뭐 오 층마다 좀 더 재화를 잘 주고 막 그런 느낌으로 한 층마다 재화를 주긴 하는데 오 층에서 좀 잘 주고 뭐 십 층에 보스 나오고 막 그런, 그런 느낌의 무한의 탑을 오르는 그런 느낌이 될 것 같고요. 뭐 격투장, 요건 피브이피가 되려나요? 피브이피일 수도 있고, 일단 초기에는 피브이피가 없다가 나중에 생기는 그런 스타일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렇게 캐릭터와 콘텐츠 편까지 한번 알아보기가 떠가지고 봐봤는데, 음, 요번 영상에서 다룰 정보는 요번에 저번과 마찬가지로 특별한 건 없습니다. 예, 그냥 아까 필살기 연출이 좀 더 콘솔보다 디테일하고 화려한 것 같고, 물론 뭐 캐릭터의 모델링은 살짝 떨어지지만 그래픽적인 그런 부분 조금 떨어지지만 나름 디테일한 것 같고요. 뭐 사기 느낌이 아니라면. 그리고, 음, 이런저런 컨텐츠들이 있다라는 건데, 뭔가 딱 봤을 때, 에, 제 생각에는 뭔가 이 게임만의 독특한 차별화된 컨텐츠가 있었다면 그걸 강조해서 어, 이거 뭐지? 약간 이런 느낌을 줬을 것 같은데, 일단 지금으로서는 그런 건 없어요. 예, 지금까지 정보 공개하던 거랑 좀 비슷한 느낌입니다. 어, 이거는 대체 뭔 시스템이고 너무 흥미롭고 막 그런 건 아직까지는 없어요. 애초에 그런 게 있었더라면 좀 더 강조해서 그런 궁금증을 유발하는 그런 영상으로 뽑았을 테니까 그런 건 딱히 없고요. 어, 요번 영상에서 뭐 새로운 정보로서 다룰 만한 거는 요번에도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여러가지 또 어제 말했던 것처럼 분석을 해보자면은 뭐 디버프가 어떤 게 있고 뭐 이속 감소라든가 뭐 이건 뭐 침묵일 수도 있고 막 이렇게 하나하나 분석하면서 뭐 이야기를 나눠볼 수도 있고 이 친구가 뭐 어땠었고 저땠었고 할 수 있지만 오늘도, 예, 오늘도 지난 정보와 마찬가지로 그렇게 입을 터는 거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어, 요까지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다루고 분석할 만한 정보는 특별하게 없는 것 같아요. 음, 기래요. 예. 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또 창세기전 아수라 프로젝트 새로운 정보 두 종류의 영상을 한번 보아 보았습니다. 아마 내일도 또 나올 걸로 예상이 되는데, 예, 그때 한번 봐보도록 하겠고요. 일단 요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